여러분 안녕하세요. 임계수의 일간의 희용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제 그 월지는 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그 일간이 태어난 자연 활동 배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월지나 월령을 뭐라고 하냐면 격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월령은 각 일간에게 주어진 그 자연 조건이고 변화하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각 개인이 태어난 계절인 월령은 환경이고, 그 월령 중에 사령이 있잖아요. 어떤 사령에 태어났는가는 각 개인의 타고난 임무입니다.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자신의 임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하는 일간의 희용이라는 것은 일간의 환경에 대한 임무가 아니고 일간의 개인적인 처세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주에서는 개인의 타고난 임무를 살피는 것을 이제 격국을 논한다 이렇게 말하고, 그런데 사주팔자에는 그런 격과는 다르게 그 일간 개인이 자기가 선호하는 그런 처세가 담겨 있습니다. 사주팔자 안에 일간이 자기 환경적 임무 이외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그런 일간의 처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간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개인적인 처세가 자연환경 또는 사회에서 요구하는 그런 사회환경과 적합하게 잘 맞아떨어지는 처세가 있고, 또는 환경과 무관하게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따라 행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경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것을 해야 하는 일이라고 하고, 일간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것은 하고 싶은 일이라고 말하겠습니다. 그럼 일간의 희용에서는 일간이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것을 희, 기쁠 희자를 써서 희라고 하고, 이것에 대해서 그 기쁜 일을 함으로써 생겨나는 실용적인 효용이나 결과를 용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임수일간의 희용을 살펴보면, 임수는 이제 신금이라는 신금의 가치를 상품화시키는 것이 임수의 할 일입니다. 또 임수에게 만약에 신금이 있으면 어떤 인재를 등용해서 가치 있게 그 사람을 쓰는 것과 같고, 그러면서 거기에 병화가 있으면 그 가치가 오래도록 가치가 유지하는 것이, 유지시켜서 그것이 결과가 되는 것을 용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금은 임수의 희가 되고, 그리고 병화는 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면 임수는 세상에서 유용하게 쓰일 가치가 있는 그런 인물을 잘 선택해서 또는 그 지식을 잘 선택해서 상품화 시킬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정리를 하면 임수의 신금은 임수의 희로서 고객에게 팔 수 있는, 고객을 맞이할 그런 준비를 갖춘 상품을 확보하는 것이고 또는 상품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임수가 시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신금이 있어서 상품 선택의 중요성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희인 신금을 갖추고 병화가 있으면 용으로서 이제 병화는 활용성입니다. 활용성 또는 파급 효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병화가 있으면 임수일간이 사주에 병화가 있으면 신금이라는 유용한 상품의 가치를 인정받아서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임수가 신금이 없다, 희가 되는 신금이 없으면 무토로서 자신의 임수라는 유용한 물의 체를 유지하여서 여객이나 운송이나 또는 유통의 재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금과 병화가 희용이고 이것이 없으면 무토로서 유용한 물로 체를 유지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계수는 이제 경금이라는 수원이 일단 있어야 됩니다. 계수는 음의 물이니 유약합니다. 그러니 항상 계수를 바위 틈에서 졸졸졸졸 생해주는, 샘솟게 하는 경금이라는 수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계수가 희가 되는 경금이 있으면 이 수원으로 인해서 자신의 지적 신분을 만드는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적인 능력을 갖추고 지적인 신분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용이 되는 갑목을 경금의 수원을 받아서 갑목을 잘 기르는 것이죠. 그래서 갑목을 잘 길러서 공헌을 하는 것이 계수의 용이며 계수의 결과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경금에서도 잠시 설명드렸는데 경금은 계수의 기가 되고 갑목은 계수의 용이 됩니다. 이 경금과 계수라는 것의 이 희용은 이제 항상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주고 그런 것이죠. 도와주고 상담해주고. 계수가 이렇게 경금으로 지적인 능력을 만들어서 미래에 쓸만한 인물, 동량이 되는 인물을 갑목에게 이제 희망을 주고 도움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계수가 경금의 수원으로 지적인 능력, 지적인 신분을 만들어서 용인 갑목을 키우는 것이죠. 잘 이끌고, 그래서 나중에 동량이 되는 희망을 가진 그런 사람들을 이끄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계수가 경금이라는 희가 없으면 기토로서 자기의 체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경금은 계수의 희다. 그래서 자기 지적인 능력에 대한 임무를 부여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경금이 있으면 지적인 능력에 대한 지적인 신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경금 계수는 항상 남을 인도하고 상담해주고 도와주는 것을 기뻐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계수가 이제 지적 능력을 갖추면 갑목 용으로서 신분과 또는 실력에 맞는 역할을 이제 다해서 타인을 이롭게 이끌어서 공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계수가 경금이 없으면 기토로 자신의 체를 유지하면서, 기토 계수는 항상 교육 환경입니다. 그래서 갑목을 키우는 교육 환경인데요. 갑목을 키우는 그런 인성 발달에 도움을 주는 그런 교육 환경을 조성을 합니다. 다시요. 계수가 경금이 없으면 기토로 자기의 체를 유지하면서 교육 환경을 조성하여 사람들의 인성 발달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임계수의 사주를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사주는요. 모, 병진, 임인, 신해입니다. 그러면 사주가 임수가 이제 물론 근도 있는데요. 임수가 희가 되는 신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의 지적인 또는 자기의 상품 가치를 잘 구축하는 능력이 있고, 그리고 그것을 검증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임수가 병화가 있으니 자기의 그 상품 가치에 대한 검증을 거쳐서 실력을 인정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오래도록 상품 가치를 유지하는 그런 실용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 사주는 신금이란 희도 있고 병화라는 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의사입니다. 그냥 일간의 개인적인 희용만 보고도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여 결과를 내는 사주다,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밑에 것도 비슷한데요. 병오, 기해, 임진, 신해. 역시 이 사주도 신금이라는 희가 있고 그리고 병화라는 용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것에 대한 효용성 있는 결과를 충분히 내는 그런 것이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생존 능력을 잘 준비하고 그리고 그 생존 능력을 발휘하는데 그것으로 공을 세우고 그것으로 유용한 결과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희와 용이 있으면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약사예요. 그래서 약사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다 여자분이고 희와 용을 다 갖춘 사례입니다.
그다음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무신, 무오, 임신, 기유. 그러면 이제 이 사주는 천간에 지금 희가 되는 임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 사람은 희가 되는 것이 없고 용이 되는 것이 없다고 하여 무토로서 자기의 체를 유지하는 사주로 예를 들었습니다. 이 사주는 지금 그래서 무토로 임수의 체를 유지하는 그런 사주로 본다면 무토가 두 개 있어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그러면 이제 무토가 두 개 있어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이 임수가 이제 유용한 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임수가 병화가 있으면 영양수입니다. 나무를 이렇게 습을 올려서 수많은 나무를 키우는 영양수가 되고요. 이렇게 임수가 무토가 있으면 길이 되는 그런 유용한 물입니다. 그래서 운송이나 뭐 또는 해운, 여객 또는 항공, 방송 전파, 뭐 유통 전문가 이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분은 필립스라는 회사에 지금 현재 태국의 지사에 있는 분입니다. 이제 계속 해외로 이렇게 옮겨 다니는 그런 분이세요. 이제 이분은 그러면은 통상 전문가, 유통 전문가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임수가 무토가 있으면 그런 운송이나 해운이나 항만, 뭐 항공, 방송 전파, 유통의 전문가가 된다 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들었습니다. 그 밑에 있는 사주도 비슷하죠. 그 밑에 있는 사주도 무신, 임술, 임신, 갑진. 위아래 다른 것은 이제 임수가 무토가 있어서 유용한 물이고 운송이나 해운이나 항공이나 방송 전파 뭐 이런 것들인데, 이 사주는 이제 갑목에게 유용함을 주는 그런 사주인 거죠. 그래서 이분도 역시 유용한 물로 유통, 뭐 항공, 해운 이런 쪽에서 일하는데요. 이분은 이제 공군에서 조종사가 되었고 지금은 이제 민간 항공회사에서 파일럿으로 일하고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임수가 신금이나 희용이 없으면은 무토로서 자기의 유용한 물, 체를 유지하면서 유용한 물이 된다. 그래서 임수가 병화가 있으면 나무를 키우는 유용한 생명수이고, 무토가 있으면 이렇게 운송이나 뭐 여객이나 항공이나 이런 유통의 전문적인 일을 하는 그런 임수의 쓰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수는요. 계수는 반드시 유약한 물이기 때문에 경금이 있어야 합니다. 경금이 있고, 그리고 경금의 수원으로 갑목을 키우는 것이 용인데요. 그것이 없으면 기토로서 계수의 체를 유지하면서 교육 환경을 조성해서 사람들을 이끌어주는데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첫 번째 사주는 경오, 갑신, 계유. 이 사주는 이제 김연아 선수의 사주입니다. 인터넷에 나타나 있는 김연아 선수의 생일인데요. 이 사주가 이제 계수가 경금이라는 희와 용이라는 갑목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신 유금도 있고 천간에 정인이 있고 하는 것을 보아서는 이렇게 경금의 희로서 수원을 가지고서 갑목을 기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육자가 될 것 같다. 교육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공을 세울 수 있죠. 그래서 경금의 수원을 받아서 갑목을 길러내니까 타인을 이롭게 하는 그런 공을 세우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주도 마찬가지죠. 계수가 경금의 수원이 있고 갑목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격을 따지지 않고 그냥 일간의 희용만을 봐도 이 사람은 유용한 수원을 받아서 그리고 갑목을 키우는 사주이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사주는 갑인 임신 계묘, 갑인 임신 계묘. 아, 네, 이분은 영어 교사입니다. <laughs> 네. 그 다음 사주요. 기미 임신 계유 계축. 이 사주는 경금이 이제 여기 신월에 태어났으니까 경금이 있다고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임신 계유 갑술 을해, 갑목도 사실 대운에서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그러나 드러난 용이 없지요. 그리고 그러니 이제 드러난 갑목을 키우기에 공을 세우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저희 아이의 선생님이셨는데, 학원 선생님. 이분은 원래 이제 사대를 나왔어요. 사대를 나오고 임용이 안 돼서 그러니까 임용고시에 붙지 못해서 이분은 이제 계약직 선생님으로 여러 학교를 다니셨습니다. 그러다가 계속 이제 계약직에서 더는 발전이 안 되니까 그냥 학원 강사를 하고 계세요. 그럼 이제 이 사람이 경금이 천간에 투간하지 않았고 갑목도 천간에 없으니까 이분은 이렇게 기토로 자기의 체를 유지하는, 그래서 교육 환경을 조성을 해서 이제 사람을 가르치는 일을 해나간다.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기토와 계수로 교육 환경을 조성해서 인성 발달에 도움을 주는 그런 일을 하며 살아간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역시 밑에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오, 기미, 계사, 병진. 그럼 이제 계수가 경금, 수원이 없죠. 경금, 수원이 없고 갑목 또한 없으니까 이 사주도 역시 기토로서 체를 유지하는 것이죠. 기토로 자기의 체를 유지하면서 교육환경을 조성을 하는 겁니다. 교육환경을 조성한다는 것이 꼭 자기가 교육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환경에 가는 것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환경을 조성하여 타인의 인성 발달에 도움을 주는 삶을 살아간다. 그럼 이제 이 선생님은, 이분은 이제 박사예요. 박사과정을 끝낸 분이신데 현재 그냥 강사로, 시간 강사로 대학에서 강의하는 그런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계수가 경금이 없으면 기토가 있어 체를 유지하면서 교육환경 속에 살아간다. 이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제 모든 일간의 희와 용을 강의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 단편으로 본다 이렇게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일간에 대해서 일간이 얼마나 자기가 어떤 일을 하면서 그것에 대한 결과를 이렇게 빨리 파악하는 그런 방법으로 한번 일간의 희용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네, 또 다른 테마로 일간에 대해서 설명하는 강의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